최근 한 인터뷰에서 블랙핑크의 로제가 브루노 마스에 관한 질문을 받으며 미묘한 반응을 보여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로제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각국의 미디어와 인터뷰를 진행하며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질문에 잠시 머뭇거리며 웃음을 터뜨렸다. 인터뷰 중 진행자가 브루노 마스와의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자 로제는 눈을 크게 뜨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이어 그녀는 아, 그 질문은 정말 예상 못했어요. 라며 살짝 웃음을 지으며 말을 이어갔다. 로제는 브루노 마스가 자신이 존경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라고 언급하며 그의 음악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답했다. 로제는 그는 놀라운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이며 그의 음악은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에요. 저도 그의 팬 중 한 명이죠. 라며 브루노 마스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다. 그러나 그녀는 진행자의 추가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피하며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그냥 그의 음악이 정말 좋아요. 라며 웃음으로 상황을 마무리했다. 이러한 로제의 반응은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그녀의 당황스러운 모습이 단순히 놀라움 때문이었다고 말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과도하게 해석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반면 다른 팬들은 로제의 웃음과 반응이 뭔가를 숨기려는 듯 보였다고 말하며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지 모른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특히 로제가 과거 에스엔에스에 브루노 마스의 노래 가사를 인용하며 게시물을 올린 적이 있다는 점과 두 사람이 같은 시기에 비슷한 장소에서 목격되었다는 소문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팬들 사이에서 더 큰 호기심을 자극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을 더욱 키우고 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질문과 답변에서 비롯된 해프닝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다. 로제가 글로벌 스타로서 많은 주목을 받는 만큼 작은 반응도 대중의 큰 관심을 끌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관계가 단순한 음악적 존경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스토리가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팬들과 대중은 두 아티스트가 각자의 분야에서 빛나는 모습을 이어가며 앞으로도 놀라운 음악과 활동을 보여주길 기대하고 있다. 로제의 솔직한 반응과 그녀만의 매력은 여전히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인터뷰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도 그녀가 대중과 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모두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한 질문과 답변에서 시작되었지만 대중과 팬들에게 큰 관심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두 아티스트가 서로에 대해 언급한 소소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큰 화제를 모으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로제는 인터뷰에서 보여준 솔직함과 매력으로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당황스러운 웃음과 진심 어린 대답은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팬들에게 더 큰 친근감을 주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관계에 대한 진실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각각 자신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는 점이다. 팬들은 이들이 소문을 넘어서 더 많은 성공과 사랑을 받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앞으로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음악적 협업으로 만나든 단순한 동료로 남든 그들의 여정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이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한다.